다음 소식입니다. 정부의 탈원전 정책 직격탄을 맞은 두산중공업이 이천십사 년 이후 오 년 만에 명예퇴직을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최근 몇 년 동안 지속된 경영 부진을 극복하지 못했다라고 하는데요. 취재기자 연결해서 자세한 소식 들어보겠습니다. 윤성훈 기자.
네, 윤성훈입니다.
네, 두산중공업의 명예퇴직 대상, 대상은 어떻게 될까요?
네, 두산중공업은 기술과 사무직을 포함한 마흔다섯 살 이상 직원들을 대상으로 명예퇴직 신청을 받기로 했습니다. 전체 정규직 직원 육천 명 중에서 대상자는 이천육백 명 정도인데요. 이 중에서 약 천 명이 구조조정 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두산중공업은 아직 구체적인 인원이 정해진 바 없다며 선을 그었습니다. 신청은 내일부터 이 주 동안 진행되는데요. 명예퇴직자에게는 법정 퇴직금 외에 근속 연수에 따라 최대 이십사 개월치 임금 등을 지급할 예정입니다. 두산중공업은 지난 이천십사 년에도 쉰두 살 이상 사무직 직원을 대상으로 희망퇴직 신청을 받았습니다. 당시 대상자의 절반인 이백 명 정도를 구조조정했습니다.
네, 천 명 정도나 뭐 구조조정 대상이 된다라는 전망이 나오는 거면 뭐 두산중공업의 상황이 어떻습니까?
네, 두산중공업은 이천십사 년 이후 육 년 연속으로 단기 순손실을 기록하는 등 경영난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들어 정부의 탈원전 정책으로 원전 주기기를 생산하는 두산중공업의 사업에 큰 타격이 있었던 것으로 분석됩니다. 두산중공업은 경영 악화에 따라 임원 감축, 유급 순환휴직, 계열사 전출 등의 자구 노력을 기울였는데요. 결국 경영 정상화를 이루지 못하면서 구조조정을 결정한 것으로 보입니다. 두산중공업은 이번 구조조정을 통해 조직을 재편하고 효율성을 높이겠다고 설명했습니다. SBSCNBC 윤성훈입니다.